처음엔 그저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낡은 동전 하나를 감정 맡겼더니 돌아온 결과는 상상도 못했죠. 지방 한 골동품 상점에서 우연히 구입한 100원짜리 동전, 평범해 보였지만 뭔가 미세하게 달랐습니다. 숫자, 각인이 일반 동전보다 옅고 엠블럼 위치도 아주 살짝 비틀어져 있었죠. 그냥 호기심에 감정에 맡겼는데 그 감정사가 갑자기 숨을 멈추고 동전을 유심히 들여다보더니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이건 실수로 찍힌 에러 동전인데 1968년 민트급에다 초경질 샘플로 보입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후 이 동전은 곧바로 수집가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고 경매에 올라가 1억 원에 낙찰됐고 감정 당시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이 잠시 말을 잃었다고 합니다. 평범한 동전 하나가 일상을 바꾸는 순간 그야말로 농담 같던 현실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주머니 속 책상, 서랍 안에 엄청난 가치를 지닌 동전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